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BEGIN 이공이이 이십오 에프더블유 프레젠테이션 현장에 왔습니다. 고맙게 초대해 주셔서 이렇게 촬영을 또 하게 됐네요. 가을 제품들부터 겨울 패딩류들까지 다 있는데 그럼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간절기에 활용하기 좋은 후드 집업 먼저 입어봤어요. 이 후드 집업이 상당히 unique해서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제품 전체에 camouflage 패턴이 입혀져 있고 그 위에 이런 디스 디테일이 다 들어가 있는 상당히 빈티지하면서도 그런지한 느낌이 느껴지는 후드 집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퍼는 이렇게 two-way 지퍼로 되어 있고 손목과 밑단은 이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는데 신축성이 상당히 좋아요. 부드럽고 신축성이 좋아서 잘 늘어나는 그런 밴딩이 사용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안감도 이렇게 다 패턴이 입혀져 있어. 이렇게 패턴이 다 들어가 있는 부드러운 터치감이 느껴지는 안감이 사용됐어요. 두께감도 적당히 있는 편이에요. 가을에 아우터로 활용하거나 겨울에 또 이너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한 그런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이즈는 삼 사이즈 착용했고 어느 정도 크롭 핏으로 나온 것 같아요. 가장 큰 삼 사이즈 입었는데도 그렇게 기장이 길지가 않아. 그래서 사이즈 다운해서 제 스펙에 이 사이즈 정도 입으면 크롭한 기장감이 제대로 살 것 같아요. 같이 착용한 팬츠는 트랙 팬츠, 이번 시즌 새로 나온 트랙 팬츠입니다. 컬러는 washed 블랙 컬러, 물 빠진 블랙 컬러라 차콜색처럼 보이기도 해요. 두께감이 어느 정도 있는 편이에요. 두께감이 어느 정도 있어서 딱 에프더블유용으로 착용하기 좋다고 보시면 되고, 허리는 밴딩이 부착돼 있고 허리 끈까지 달려 있어서 사이즈 조절이 용이해요. 그리고 전면부에 살짝 깊게 one tuck이 잡혀 있어. one tuck이 잡혀 있어서 실루엣을 좀 더 유려하게 잘 잡아주고 있다는 점. 측면에는 이 트랙 팬츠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라인이 잡혀 있어요. 이렇게 두 줄로 두 줄로 잡혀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저는 이 사이즈 착용했는데 허리끈을 안 조아도 흘러내리지는 않아. 적당히 와이드한 핏의 그런 실루엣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꽤나 와이드하게 떨어지는 걸 보실 수 있죠. 바지 밑단은 스니커즈를 신었을 때 바닥에 좀 끌리는, 바닥에 살짝 끌리는 정도의 기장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빈티지한 트랙 팬츠는 기장을 바닥에 질질 끌고 다니는 그런 맛이 또 있단 말이야. 실루엣이 전체적으로 너무 예뻐서 요건 개인적으로도 구매할 것 같아. 이 점퍼는 뭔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트랙 팬츠와 세트로 나온 것 같아요. 컬러감이 거의 비슷해. 이 자켓의 가장 큰 디테일이라고 한다면 군데군데 들어가 있는 절개 디테일, 거의 절개 디테일로 범벅이 돼 있다고 보셔도 됩니다. 이렇게 세로로 가로로 절개가 다 들어가 있죠. 가슴 쪽에 이렇게 밴딩이 붙어 있는데 포켓은 아닙니다. 포켓도 크기가 적당히 있는 편. 지퍼는 two-way 지퍼 사용됐어요. 팔통에도 다 절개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 손목과 허리는 밴딩으로 되어 있고 군데군데 살짝 물 빠진 듯한 느낌이 연출되고 있어요. 정말 매력적인 그런 빈티지한 컬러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깨에서부터 팔통까지 떨어지는 이 팔통 실루엣이 정말 매력적이야. 이 자켓도 사이즈감이 적당히 crop한 느낌으로 나온 것 같아. 삼 사이즈 입었는데 엉덩이 위에 떨어지는 기장감, 착용했을 때 팔이 살짝 강조되는 그런 느낌. 이번 시즌에 비긴에서 아주 매력적인 크로스백이 하나 나왔어요. 두 가지 컬러로 나왔고 우선 이 컬러부터 보여드릴게요. camo 패턴에 역시나 이런 디스 디테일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 빈티지하고 그런지한 느낌이죠. 이 뒷부분이 꼬리처럼 늘어져 있어요. 그래서 꼬리처럼 길게 늘어뜨려서 활용할 수 있어요. 엄청 매력적이죠? 덮개 안감은 부들부들한 안감 재질 사용됐어. 앞부분뿐만 아니라 뒷부분에도 이렇게 덮어주거든요. 그래서 양쪽으로 이렇게 날개 형식으로 덮개가 부착되어 있다는 점. 메인 포켓은 이렇게 지퍼를 열면 이렇게 수납이 가능해요. 가방 포켓 한쪽에는 이렇게 또 다른 엑스트라 포켓 있고, 그리고 자석으로 된 스냅 버튼 달려있는 포켓이 세 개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부에 또 엑스트라 포켓, 엑스트라 지퍼 포켓 하나 달려있어서 여기 지갑이나 폰 같은 걸 수납할 수 있겠죠. 크로스백 끈은 이렇게 묶어서 조절할 수 있어요. 빈티지한 무드에는 이런 디테일이 딱 좋은 것 같아요. 가방 실루엣 자체는 흐물흐물거리고 좀 연약한 느낌? 그리고 키링 같은 걸 달 수 있는 D링, 지퍼에도 보시면 이렇게 BEGIN 이공이 각인이 다 새겨져 있어요. 슬랙스에 적용된 원단이 사용된 other 컬러의 크로스백, 빈티지한 느낌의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원단을 제외하면 모든 디테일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착용한 아우터는 모즈 파카. 이번에 비긴에서 아주 매력적인 모즈 파카가 나왔어요. 원단에서도 살짝 쭈글쭈글하게 살짝 주름이 잡혀있는 듯한 그런 원단감이고, 대각선으로 된 작은 포켓, 가슴 포켓 달려있고 가로로 길게 절개 디테일 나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메인 포켓은 스냅 버튼이 달려있는 플랩 포켓, 제품 외부로 노출되어 있는 허리끈이고 밑단에도 끈이 달려있어. 이렇게 묶어서 연출해도 좋고 길게 풀어 헤쳐서 연출해도 괜찮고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하다는 점. 팔통 손목에도 이렇게 지퍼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오른쪽에도 들어가 있고 왼쪽에도 이렇게 손목 지퍼. 팔통은 adjuster가 달려있고 단추 두 개 달려있어서 역시나 실루엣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two-way 지퍼와 스냅 버튼, 스냅 버튼으로 플라켓을 이렇게 달아줄 수 있어요. 이 자켓에 재미있는 디테일이 또 안감에 숨겨져 있는데 내피가 붙어있어. 내피는 탈부착이 가능해요.
이렇게 단추로 내피 탈부착이 가능하고, 내피를 붙이면 이렇게 내피에 모자가 달려 있어서 후드 모자가 달려있는 듯한 연출이 가능해요. 그리고 내피를 떼면 후드 모자 없이 이렇게 단품으로 착용 가능해. 그리고 내피 팔 길이가 외피보다 길어서 후드 모자처럼 이렇게 레이어링 연출이 가능해요. 삼 사이즈 착용했고 기장은 적당히 미드한 기장감으로 나왔어요. 엉덩이 위에 살짝 걸치는 기장감. 팔통이랑 품은 적당히 여유 있어. 자, 이번에 비긴에서 아주 매력적인 curved 진이 나왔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요것도 아마 구매할 것 같아. 루보 트위스트 데님 팬츠고 인디고 컬러. 살짝 두께감이 있어서 여름보다는 가을이나 겨울에 활용하면 더 괜찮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이 팬츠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디테일이 보시면 포켓에서 절개 라인이 시작해서 전면부로 돌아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인디고 컬러 베이스에 스티치가, 이런 스티치 컬러가 시각적인 포인트를 가져가주고 있습니다. 우선 이 사이즈 허리가 완전 타이트하게 끼고 그렇게 와이드하지는 않고 semi-over 정도로 떨어지는 그 사이즈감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삼 사이즈는 제가 안 입어봐서 모르겠는데 일단 이 사이즈 입었을 때 적당히 semi-over한 핏감이 나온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기장감은 바닥에 끌릴 듯 말 듯한 기장감. 다음은 camo 패턴이 들어간 셔츠 한번 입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빈티지한 컬러감과 거기에 어울리는 camo 패턴과 컬러 적용되어 있고, 그 위에 디스 디테일이 다 입혀져 있는, 백은 일반 셔츠와 다르게 이렇게 차이나 카라 같이 차이나 카라 타입으로 나왔어. 제일 큰 삼 사이즈 착용했는데 그렇게 사이즈가 크지는 않아요. 적당히 여유있는 루즈 핏 정도. 총 기장은 엉덩이를 삼분의 이 정도 가리는 기장감이고 팔 길이는 손가락을 거의 다 덮는 정도. 품은 적당히 여유 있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이즈 입으면 딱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건 other 컬러인 올리브 컬러. 이 컬러도 진짜 매력적인 것 같아. 올리브 컬러 입으니까 뭔가 찐 camo 느낌이 나는 것 같죠? 다음은 washed 엠에이 원 점퍼. 빈티지한 느낌으로 나온 엠에이 원 자켓입니다. 전면부 two-way 지퍼로 되어 있고 왼쪽 가슴에 밴딩 디테일, fake pocket이 연상되는 밴딩 디테일이 붙어있고, 제품 군데군데 세로 그리고 가로 이런 절개 디테일 전면부에 다 들어가 있어요. 손목과 허리는 밴딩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배색 컬러를 잡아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엠에이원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유틸리티 포켓, 왼쪽 팔통에 유틸리티 포켓 달려있고 그 밑에는 세로로 길게 이런 지퍼 포켓 달려 있습니다. 지퍼 포켓은 양손에 다 붙어 있어요. 포켓은 스냅 버튼이 달려있는 똑딱이 포켓. 안에 물건을 넣었을 때 잘 흘러내리지 않게끔. 빈티지한 컬러감을 진짜 잘 뽑은 것 같아. 요 세이지 컬러인데 물이 살짝 빠져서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세련된 빈티지함이 느껴지는 그런 컬러라고 봐주시면 돼요. 먼저 일 사이즈 착용했는데 저스트에서 semi-over 정도의 핏이 나왔고, 기장은 엉덩이 위쪽에 걸치는 기장감, 그리고 팔 길이는 손등을 살짝 덮어주는 팔 기장감입니다. 자, 다음은 size up해서 이 사이즈 입어봤어요. 이 사이즈는 확실히 여유있는 루즈 핏. 기장은 엉덩이 삼분의 일 정도에 걸치는 기장감이고 팔통과 품이 일 사이즈보다 확실히 여유있어. 자, 다음은 겨울 아우터 패딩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이 패딩이 작년 버전과 좀 달라진 점이 있어요. 마침 작년 버전이 있어서 비교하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작년 버전, 작년에 꽤나 인기가 많았죠. 그리고 여기 이번에 새로 나온 이십오 에프더블유 패딩 보셨을 때 차이점이 먼저 컬러감이 좀 더 진해졌어요. 작년 버전에 비해서 컬러감이 좀 더 진해졌고 터치감이 좀 더 부드러워. 작년 패딩보다는 좀 더 부드러운 터치감. 그리고 작년 버전이 지퍼가 좀 안 올라간다는, 지퍼가 무겁다는 의견이 많아서 그 피드백을 수용해서 지퍼가 아주 잘 올라가고 내려가게끔 상당히 자연스럽게 진짜 부드럽게 잘 내려가요. 그리고 작년 버전이 후드 모자가 일체형이었다면 이번 시즌은 탈부착이 가능하도록 했어. 그래서 후드를 붙여서 착용할 수도 있고 후드를 떼서 또 다른 연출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작년에 비해서 우모량이 달라졌습니다. 작년이 오백십 정도였다면 이번 신상 패딩 같은 경우는 삼백육십 정도, 우모량이 준 대신 실루엣은 좀 더 유려하게 잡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개인 취향의 선택인 것 같아. 실루엣을 중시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는 점. 확실히 작년 버전에 비해서 무게감이 가벼워. 터치감도 부드러워. 광택감도 부드럽게 올라오고 전체적인 실루엣도 그렇고 컬러감도 그렇고 딱 요즘 유행하는 빈티지한 스트리트 무드로 입기 좋은 패딩인 것 같습니다. 손을 편하게 찔러 넣을 수 있게끔 대각선으로 부착된 포켓, 그리고 포켓에도 부드러운 안감이 있어서 겨울에 손을 아주 따뜻하게 보온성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 밑단에는 스트링 붙어있고 손목엔 스냅 버튼 세 개 달려있어서 원하는 실루엣으로 팔통을 조일 수 있습니다.
작년에 경량 패딩이 엄청난 인기를 끌었죠. 드디어 비긴에서도 올 시즌 경량 패딩이 나왔습니다. 우선 제품 전체에 스티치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볼륨감과 입체감이 느껴져. 몸통에 가로로 이렇게 절개선 들어가 있고 살짝 curved 라인 들어가 있는 세로 절개선. 팔통은 이렇게 대각선으로 떨어지는 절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목에 finger hole 디테일 붙어 있고 밑단에 역시 string 달려 있어서 실루엣을 조절할 수 있다는 점, 부드럽게 열고 닫을 수 있는 two-way 지퍼, 포켓에도 역시 지퍼 달려 있어요. 지퍼도 검은색으로 바디 컬러와 다르게 가져가 줌으로써 배색 디테일을 가져가 줬다는 점, 모자에도 string 달려있고 후드 모자는 일체형입니다. 안감 충전재가 검은색으로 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light gray 컬러 같은 경우는 안감 충전재가 살짝 보이기 때문에 안감을 통한 컬러 연출을 가져가 줬습니다. light gray 컬러 이 사이즈 착용했고 총 기장은 엉덩이 위에 걸치는 기장감이고 팔 길이 여유있고 품도 적당히 여유있어. 자, 검은색 컬러는 삼 사이즈. 확실히 이 사이즈에 비해서 좀 더 여유있는 사이즈감. 총 기장은 엉덩이 삼분의 일 정도에 걸치는 기장감이고 팔통도 꽤나 여유있어. 살짝 bulky한 느낌이고 품도 여유있고, 그래서 여유있는 loose fit이라고 보시면 되고, 스펙에 just에서 semi-over 정도 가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사이즈 가시면 될 것 같고, 좀 여유있게 loose fit으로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삼 사이즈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패딩 베스트. 꽤나 볼륨감이 느껴지는 패딩 베스트예요. 우선 neck이 적당히 올라와 있어서 턱에 닿을 듯 말 듯한 neck 기장감이고, 이 curved한 절개 라인이 꽤나 매력적이야. 이 부분이 하이라이트인 것 같아요. 절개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볼륨감이 꽤나 느껴져. 그래서 상당히 입체적인 느낌으로 착용 가능한 패딩 조끼라고 보시면 돼요. 역시 적당히 은은한 광택감, 은은하게 올라오는 광택감이 느껴지고 짙은 브라운 컬러입니다. 밑단에 string 달려있어서 실루엣을 조절할 수 있어. 이 curved한 절개 라인이 상당히 매력적이기 때문에 초겨울쯤에 이렇게 layering을 통해서 hip하게 연출 가능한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머니는 살짝 앞쪽에 붙어 있어. 지퍼는 부드럽게 열고 닫을 수 있는 two-way 지퍼 사용됐습니다. 이 사이즈 착용했고 품 적당히 여유 있어. 기장은 엉덩이 위쪽에 떨어지는 적당히 crop한 기장감. 이 팬츠는 빈티지한 느낌의 플레어 팬츠. 엄청 더운 날 제외하고는 다 편하게 착용 가능할 것 같아. 전체적으로 녹진한 washing감이 느껴지는 그런 빈티지한 컬러감입니다. 사이즈는 삼 사이즈 착용했고요. 삼 사이즈 착용하니까 전체적으로 살짝 여유 있는 느낌. 밑단도 땅에 끌릴 듯 말 듯한 기장감이고, 그리고 허리도 좀 여유 있고 플레어 실루엣이 전체적으로 여유 있게 떨어져. 그래서 뭔가 좀 just한 느낌 원하시면 사이즈 다운해서 제 스펙에 이 사이즈 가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이렇게 삼 사이즈로 좀 loose하게 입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 자, 이 팬츠는 데님으로 나온 또 다른 curved 팬츠. 이렇게 녹진한 washing이 은은하게 들어가 있는 컬러감입니다. 뭔가 핏이 살짝 흐물하게 떨어지는 느낌이야. 자연스럽게 밑으로 처지면서 떨어지는 그런 실루엣이 연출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팬츠는 뭔가 날렵하게 떨어지는 그런 curved 실루엣보다는 자연스럽게 포개지면서 연출되는 그런 실루엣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이 사이즈 착용하니까 허리 좀 타이트하고 적당히 여유 있어요. 전체적인 사이즈감은 세미 오버핏 정도, 그리고 밑단도 적당히 끌릴 듯 말 듯한 기장감이고, 이 팬츠는 면 재질로 나온 curved 팬츠, 데님 curved 진이 나왔고 또 이렇게 면으로 된 curved 진이 따로 나왔습니다. 빈티지함이 느껴지는 물 빠진 듯한 베이지 컬러. 데님 팬츠에 비해서 꽤나 가볍고 두께도 좀 더 얇은 것 같아요. 여름에도 무난하게 착용 가능한 그런 팬츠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역시나 포켓 쪽에서 이렇게 넓어지면서 앞으로 떨어지는 절개 디테일. 핏은 데님 curved 팬츠와 동일한 것 같아요. 이 사이즈 착용했는데 거의 비슷한 실루엣이 나왔어. 이 팬츠도 촬영하면서 눈에 확 들어왔던 제품인데 trouser 슬랙스로 나온 curved 팬츠예요. 우선 벨트가 달려있어. 벨트가 달려있고 벨트에 이렇게 아일렛이 달려있는데 요게 꽤나 힙하죠? 힙한 느낌으로 아일렛이 달려있는 벨트. 이렇게 벨트를 밑으로 늘어뜨리고 착용하면 완전 힙한 포인트가 되어준단 말이야. 그레이 컬러 착용했고 전체적으로 스트라이프가 가있는 그런 패턴이 사용됐어요. 이 팬츠는 앞선 curved 진보다 좀 더 사이즈감이 작게 나온 것 같아. 동일한 이 사이즈 착용했는데 regular에서 세미 오버핏 정도 몸에 좀 더 붙으면서 떨어지는 curved 실루엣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슬랙스 타입인 만큼 상당히 가벼워요. 상당히 가볍고 그렇게 두껍지 않아서 시원하게 완전 여름에 딱 착용하기도 괜찮아. 그래서 지금 구매해서 착용해도 충분히 멋있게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curved 팬츠라고 생각합니다.
Your voice hits softer than my favorite track. A low-key vibe that keeps Hold me closer, let's Defying limits, let the world spin round. Afraid of the hurt, but the rain came down and the sun shone bright. Now I'm reaching for the sky, chasing the light. Through the cracks I found you.
페이크 포켓.